귀엽죠, 귀엽죠, 귀엽죠.
애칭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게 그냥 놀릴 때 저는 원래 옛날에도 친구들이 저 놀릴 때 막 이제똥 막 이러고.
이제 똥?
이제똥. 뭐 친구가 이제 이름이 정인이에요. 그러면 조정똥 막 이러고 막 그랬거든요. 옛날에 초등학교 때 유치하게 막 놀릴 때 그런 것처럼 초딩이었어요, 제가 그때.
지금은 초딩이 아니잖아요.
잠깐 이제 안 해요.
아, 초딩! <laughs> 네, 귀엽네요. 귀엽죠, 한상똥. 네.
맞아요. 상똥이 귀엽죠. 근데 이제 안 쓸 거예요. 이제 다른 별명.
뭘로 바꿀 거예요?
지금 초딩이 아니니까 나 이제 대딩이거든, 대딩.
똥상혁? 네?
어?
뭐라고요?
대딩.
대리?
대학생.
대딩이래, 대딩.
대학생.
대딩.
대딩.
네.
미안.
<laughs> 그래요.